이천이십오 HLD 일 대일 잼마, 컨밥, 질딘 믹스전입니다. 프리시즌 이번에 고군대, 예, 고군님이 후원해주신 게임, 어, 대회고, 어, 우승이 지참, 준우승 오 올레 이십 피 스몰참 두 개, 그리고 삼 위 어, 빨강 지증속, 예, 그리고 지참도 M자입니다. 오늘 과연 여기서 우승자가 나옵니다. 먹님과 그리고 카테님, 오늘 누가 과연 우승할지. 자, 먼저 어, 탱검사 먹님부터 하겠습니다. 자, 역시 극딥, 극딥 뚜껑 갖고 오셨습니다. 사백이십삼 딥, 그리고 이 바바스킬 지증속작을 했고, 랩당에 이 전투지식, 예, 구피가 붙어 있고요. 극딥, 그리고 고어, 그리고 오거장, 베르둥고, 세크인네, 대군주, 미스리 포인트, 무기가 미스리 포인트입니다. 십 속에 지금 지증작 한 거고요. 예, 이백팔십육 증댐 정도 되고, 육맥댐, 랩당, 예, 랩당 뭐 어레랑 맥이죠. 이게 풀스라고 하죠. 예, 그리고 자, 지증모노 레이븐, 그다음 민댐링 구민댐 백십이 열에 이십 힘 십사 덱스 십칠 피 요렇게 오늘 세팅하고 나오셨습니다. 자, 상대는 이제 질딘입니다. 질딘 카테님, 어, 결승은 잼마로 올라오셨고, 지금 캐릭 변경으로 결승은 와, 또 보입니다. 어떤 아이템들일지. 예, 결승은 일단 질딘으로 올라오셨습니다. 템 보겠습니다. 이야, 영롱합니다 진짜. 사백오십 딥 으뜸. 자, 여기 이제 십 페이 또 붙었고요. 랩당에 삼 라흡, 십 치타, 이백 방상, 이십 피 오르뜸입니다. 그냥 일도 빠지지 않는 오르뜸. 그냥 전세계 그냥 우주급 일 등. 예, 오, 요, 요런 게 나왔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
단 하나.
예.
정말 수치적으로 나오기 힘든데, 야, 이걸 대단합니다.
예. 야, 여기서, 여기서 생명력 이 퍼센트라도 됐으면은 가격이 아마 막 오백만 원 이렇게 다, 다운됐을 겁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는 뭐, 음, 천, 음, 단위로 뭐 알고 있거든요. 예, 아무튼 어마어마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칠삼 오고장. 자, 오고장이 약간 초라하네요. 이거 뚜껑을 <laughs> 보다가 보니까. 자, 로로미지 맞죠? 예, 풀스. 이거 초창기 때 제가 경매로 가져온 <laughs> 그거였는데 카테님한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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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테님한테도 갔네요. 예, 이백칠십삼 증댐의 풀스 로로, 예, 로로 미지입니다. 예. 오, 좋습니다 이거. 그리고 레이븐, 쌍레이븐, 또 쌍레이븐입니다. 분명히 링을 파신 겁니다. 맞죠?
아까도 예, 잼마도 <clears throat> 지금 쌍레이븐으로 오셨고, 예, 링 파셨나 봅니다.
그런 것 같아요.
자, 세크 있네. 그리고 대군주, 지증모넉, 베르둥고, 고어 이렇게 오늘 세팅 해오셨습니다. 와, 한번 자, 불길의 강으로 결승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뭐 쌍레이븐이 어뢰가 높기 때문에 방어가 상대적으로 높은 컨밥에게 또 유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 자, 노린 걸 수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쌍레이븐 노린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제 뭐 어쨌든 어뢰를 조금 더 높이자는 그런 의미에서 하시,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자, 자, 결승전입니다. 프리시즌 고군배. 자, 오늘 결승에 먹님, 컨밥, 그리고 질딘, 카테님. 자, 십이 선 경기 시작하시죠. 자, 보겠습니다. 여기서 우승자는 나옵니다. 오, 역시 단검이 상당히 아프게 찔고 있습니다, 지금. 이야, 일 대 영. 컨밥이 일단 선점 갖고 가십니다. 자, 장교, 바로 장교, 카테님. 카테님의 저게 그거죠. 뭐 트레이드 마크죠.
저 전매 특허 바로 바꾸기.
예, 뭔가 아니다 싶으면 바로 바꾸는. 이야, 설마.
<laughs>
이야, 독수리 마르. 예, 사십 공속 퀵에 이백구십칠 등 되면 아주 유명한 말렛입니다. 서프타 말렛 들고 나오셨습니다. 와, 네, 보겠습니다. 뚝배기. 이야, <laughs> 뚝배기 그대로 날아갑니다. 뚝배기 페이크였습니다, 지금. <laughs> 카테님 페이크였습니다, 지금. 와,
아, 독, 그 큰 망치가 무섭지 않을 만큼 단검으로 쇼쇼쇼 한번 찔러 보겠습니다.
네. 자, 일 대 일 상황. 오, 상당히 좀 핑퐁 좋습니다. 자, 여기서, 아, 자, 좋아요. 이 대 일 스코어 뭐 스코어 좀 똑같이 가고 있습니다. 한, 한 점씩. 상당히 재밌는 밸런스. 말레 뚝배기 한 대 맞았고, 두 대 맞았고, 한 대 더 맞으면 큰일 납니다.
이야. <laughs>
뚝배기 지금 극딥이거든요. 방어, 방어. 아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먹님이 카테님이 무서운 무기를 들고 올 걸 예상하고 질딘으로 올 걸 예상하고 지금 극딥도 세팅을 온 것 같아요. 예상 게임이거든요. 예상 게임. 상대가 어떤 걸 들고 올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상을 잘하는 것도.
와. <laughs>
와, 한 대가 그냥.
이게 굉장히 아프네요. 네.
자, 한 대 뚝배기 한 대 남았습니다. 지금 반 깨졌어요. 아, 카테님 한 점 또 차근차근 지금 쌓아 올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컨밥이냐 오늘 질딘이냐 우승자. 지금 잼마는 결승이 안 나왔고요.
고맙습니다. 따라오시오.
카테님의 말렛이 지금 독수리가 지금 발톱으로 뚜껑을 쪼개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이야, 먹님 지금 약간 멘붕 오신 거 아니죠?
감사합니다. 따라오시오.
너무 아파요.
한 뚝, 뚝배기 한 두 개 깨셔야 됩니다. 카테님 가, 뚜껑도 극딥이라서.
야.
이야, 한 대 들어가면 지금 피가 그냥 지금 단검은 연타를 노려야 되거든요 자꾸. 오, 와, 역전. 카테님 역전. 내가 일 시즌 우승자인데 누가 지금 결승에 와서 지금 내 앞에서 지금 어? 요런 느낌입니다 지금. 자, 지금 먹님 말 없어졌습니다 지금.
이쪽이 고맙습니다.
말렛
너무 세게 맞아가지고 정신이 혼미합니다.
말렛.
아.
이야, 야, 카테님 지금 스킬 인내 한 개고 지금 너프된 상황인데도 지금 잘 적응하셨어요. 잘 적응하셔가지고 지금 결승까지 왔습니다. 예. 자, 참교, 참교, 먹님 참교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 오 대 삼. 이야, 근데 아직 모릅니다 이것도. 오, 라지 준지참, 라지 준지참 세 개. 어뢰를 극대화시키겠다 더. 아, 피를 조금 깎더라도 어뢰를 극대화시키겠다라는 세팅이고요.
고맙습니다.
오, 갑자기 참교한 후에 지금 좀 잘 들어갑니다. 마무리가 안 되면 이거 의미가 없긴 한데. 어. <laughs> 아, 아직 모릅니다 먹님. 이거 효과가 아시지 않습니까? 참교가 바로 오지 않는다는 거. 화풀이 하시면 안 됩니다 저한테.
가라우샤.
자,
특히 풀어놓은 상태입니다. 네.
이야, 한 대씩 주고 받았고. 우와, 연타, 말렛 연타까지 들어갔어요 지금. 이야,
너무 아픕니다.
지금 약간,
스크린 뚫고 나와서 때리는 것 같아요.
약간 지금 뭐 템들이 차값이거든요. 차로 지금 때려 박는 느낌입니다. 지금
자, 믿고 있습니다.
분발해야 돼요.
컨밥도 할 수 있다.
자, 희망회로 돌리십시오. 한 대. 오! 자, 한 점 한 점씩.
자, 이제 시작입니다.
<clears throat> 아, 느낌이 왔나요?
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예.
<laughs> 반응이.
얘기 마십시오.
<laughs>
자, 야, 독수리. 지금 독수리 지금 안 써본 사람이, 아, 그 웁주님도 쓰셨고 저도 썼고, 이제 카테님한테 손에 갔네. 야, 지금 카테님이 어제 질딘방도 우승하고 오셨거든요. 독수리 값 하나요? 자, 팔 대 사.
독수리는 단검으로 잡아야죠.
자, 빨리 한번 보겠습니다. 또 잡아주세요. 지금 아메트로 헤딩 한번 하고 독수리 마루로 머리 한번 찍고 막 요런 식입니다 지금.
아 참.
자, 구 대 사. 자, 지금 피가 조금 빠졌겠네요, 먹님이.
네. 아 느낌이 안 오는데요. 이거 느낌이 와야 되는데.
극, 극딥두에 지금 참까지 라지참을 조금 바꿨기 때문에 피가 조금 많이 딸릴 것 같습니다. 이야, 한 대 싸움. 아,
아.
사백오십 디 아메트가 막아냈습니다.
무엇보다도 밸런스가 좋은 것 같아서 너무 좋네요. 이기고 지고 할 수 있다는 게.
네. 자, 카테님 두 포인트 남았고, 먹님이 여기서 야, 한 점. 십 대 오.
감사합니다.
오, 흐름 왔나요?
온 것 같은데 안 왔어요.
예. 오늘 먹님, 먹님, 먹님 트레이드방에 단검 올라옵니다, 오늘.
온 것 같은데 목소리가 너무 세요.
<laughs>
<laughs> 아 저 되게 애지중지하는 단검입니다.
자, 한 판이라도 더 이기고 갈 건지 먹님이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 몽님 설마 이래가지고 우승?
아, 약간 <laughs> 비웃는 것 같은데요.
아, 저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또, 아,
아, 다 읽었죠. 하지만 가능성은 있습니다.
설마 몽님 이래가지고
아, 칠 터졌고요. 기도 메타 갑니다.
십일 대 칠.
기도는 해도 뭐 나쁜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기도는 할 수 있다.
아, 고구님 들어오셨습니다. 고구님, 고구님 들어와 계시네요. 감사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번 대회 주최자. 아, 세게 맞았네요, 너무. 아, 요렇게 해서 자, 카테님 일 시즌 우승자가 오늘 프리시즌 고군배, 예, HLD 잼마 컨밥 질딘 믹스전에서 질딘으로 우승을 하셨습니다.
아.
예, 어, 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준우승 컨밥에 자, 멍님, 그리고 삼 위는 어떻게 됐나요? 지금 결과.
삼 위 결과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카테님은 그 캡처해서 그 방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스샷. 네, 인내 스킬 커서 올려서 찍어주시면 됩니다. 와, 대단하십니다, 진짜. 네, 확인됐습니다. 어, 역시 너프를 시켜도 나는 우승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일단 좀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은 게 예선, 그리고 어, 사 강, 결승, 캐릭 요렇게 어떻게 어떻게 하, 해서 올라오셨나요? 상대가 대진이. 그것 좀 알고 싶어요. 어, 잼마로 오실 줄 예상을 하시고 어, 질딘, 질딘으로 테스트 해보고 싶어서 질딘으로 나오셨고, 그럼 일단 잼마 질딘전이었고, 그 다음은요? 두 번째 경기. 아, 수님, 유라님 수님이죠. 예. 아까 잼마로, 아, 잼마로 오실 줄 알고, 예, 예상도 이것도 실력입니다. 예. 그래서 잼마로 가셨죠. 잽잽전. 첫 번째 경기 잽질, 그 다음에 잽잽, 잼마, 질딘 잼마, 그 다음에 결승을, 예, 질딘으로 해서 우승을 하셨습니다, 오늘. 어, 그래도 다양하게 사용하셨네요, 오늘. 예. 어, 컨밥으로 나올 걸 또 예상 변경하고, 예, 질딘으로 나오시는 것 같네요. 자, 템 확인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야, 마지막 한번 딱 경기 해보고 바로 장교하셨죠, 이걸로. 예, 오늘 독수리의 또 마르가 퀵 사십 공속에 이백구십칠 정도의 말렛이 풀스 말렛이 해결해 줬습니다. 예, 어뢰가 이제 어쨌든 풀스니까 어뢰가 높죠. 그래서 이제 컨밥의 그 두꺼운 껍질을 벗겨내셨습니다. 그리고 방어도 해야 되기 때문에 사백오십 아메트, 예, 디비 사백오십입니다. 이백 방상 오르뜸, 예, 완전 서브탑이죠. 이거는 그냥 뭐 군더더기 일도 없습니다. 이건. 예, 그걸로. 그리고 오고장, 예, 초, 약간 뚜껑이 무기에 비하면 좀 약간 초라하긴 합니다. 나중에 바꾸십시오. <laughs> 그래도 요건데 요거는, 예. 자, 그 다음에 베르둥고, 그 다음 세크, 지증 모노, 고어, 쌍레이븐 끼고 오셨어요. 오늘 어뢰를 상당히 올리셨습니다. 풀스에 어뢰까지, 그리고 대군주 요렇게 세팅하셔서 우승하셨습니다. 그럼 참 한번 볼게요. 자, 올 지참이 아닐까 또 생각이 됩니다. 지참. 자, 먹님 삼 위는 누가 하셨나요?
삼 위는 시커님이 하셨습니다.
이야, 조시커님 축하드립니다.
조시커님.
삼 위 했네요. 그래도 대단하십니다.
첫 대회인데 이렇게 큰 대회에서 삼 위를 하셨습니다.
예. 예.
아, 앞으로 또 뭐 기대됩니다. 확실히 픽 세라프 산악이 붙은, 아, 좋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올지참으로 야, 우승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오늘 경기 이제 저희도 어떻게 보면 믹스전 처음 이제 이렇게 했는데 밸런스적인 면이랑 그리고 이렇게 또 타 클래스끼리 붙었을 때 요런 재미나 이런 게 어땠는지도 좀 듣고 싶고 한번 좀 소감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 카테님의. 그래도 일 시즌 우승자였고 그래서 이제 이런 전환점에서 있어서 카테님의 또 생각이, 예. 자, 오랜만에 와서 올피케이를 즐겨봤는데 밸런스도 너무 잘 맞는 것 같고 즐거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밸런스 정말 잘 맞는 것 같다고 하시네요. 다들 어, 보면은 막 십 대 구, 팔 대 십 뭐 요런 식으로 다 스코어가 많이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어떤 클래스랑 붙어도 지금 밸런스 같은 게 잘 맞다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뭐 좀 더 해보겠지만, 예, 어느 정도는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만 별거 아니면은, 예, 별거 아닌 이상 저희가 여기서 조금 이제 정리를 해 나가는 그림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빨리 뭐 출시해 달라는 분들도 계시고 바로 뭐 삼 시즌부터 진행하자 어, 그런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세요 지금. 그래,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뭐 어쨌든 준비를 잘 해서 한번 공지를 드리겠습니다. 예. 뭐 제 생각만 또 할 수도 없는 거고, 운영진 분들도 이야기도 또 들어봐야 되고, 그리고 뭐 지금 유저분들, 유저분들 생각들도 조금 저희가 이제 주위 분들, 예, 참여 많이 하시는 분들 이야기도 들어보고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예, 아무튼 오늘 우승 카테님, 그리고 준우승 먹님, 그리고 자 삼 위 오늘 첫, 예, 오신 조시커님, 어우, 축하드립니다. 간지입니다. 제일 간지 오늘 조시커님. 자, 그러면 예, 상품은 제가 일단 다 가지는 걸로 하겠습니다.
엠브이피입니다. 엠브이피.
<laughs> 자, 오늘 자 방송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 아무튼 APK, 어, HLD 요, 요 이제 플랜으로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많은 관심 그리고 참여 많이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먹님 뭐 한마디 하시죠.
아유, 너무 뭐 말씀을 다 정리해서 잘해주셔가지고 뭐 지금 안 그래도 HLD 너무 재밌게 다들 하고 계셔가지고 저희 운영진과 또 한번 검토해가지고 시즌 삼 때 언제 도입해서 또 다들 이 즐거운 또 장르 에이치엘디의 질딘, 잼마, 컨밥 다 같이 즐길 수 있게 빠른 시간 내에 검토해가지고 공지 아까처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같이 에이피케이로 가셔서 한번 세팅 한번 해보시죠.
아, 좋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크드님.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들.